백 킬로 해야겠지? 백 킬. 가자. 짬매팀, 이멀팀, 시청자.
사 대 사다.
아! 뭐
아, 씨.
아, 괜찮다.
오로치마루고.
씨발, 성장기 안 떴다.
아, 좆됐다.
아, 성장기 없으면 존나 애매한데?
좋아, 우리, 우리.
아, 개 따이는구나.
음, 조합은 좋아.
잠깐만.
근데 팀들이 얼마나 해줄지. 아, 왜 때렸어?
인터넷에서 누구, 인터넷 점신해야 되는데? 아, 오로치마 너무 잘 땡.
아니, 아니, 아, 이 새끼는 뭐하지?
아,
때려, 때려, 때려. 애널 때려.
아, 나 렙업 시켜줘야 돼.
아, 오케이. 땡겼다, 검수야.
오케이, 검수, 검수 죽여.
검수, 검수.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삼 킬 먹었다, 내가.
아, 뭐하노, 우리 저거.
나이스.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킬각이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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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아니네? 아, 존나 미안해.
아, 렙업 좀 시켜줘!
삼 킬 먹었다, 삼 킬 먹었다. 레벨 육 코앞이다. 어차피 메인은 나야.
메인 난다? 내 사람인데?
아, 나루토가 잘 까야 되는데.
사람들이 못 큼? 사 대 사에서 존나 못 큼? 궁도, 궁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맞다. 이 새끼 근데 보스도 못 먹고 살짝 애매하네. 아, 뭐야.
아!
아!
아,
어, 튀기,
씨발.
나루토 이 새끼 또 흐름 끊는다.
튀기면 어땠어?
뭐하노, 씨발.
또 공격 들어왔나.
아니, 컴퓨터 안 좋으면 들어오지 마. 사 대사 은근히 롤보다 사양 높아. 파오캐 사 대사가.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컴퓨터 좋은 놈만 들어온다, 진짜.
자, 얼리가 검수고, 임스 뭐고.
애들.
나, 쓰지 않을게.
아,
뭐, 어떻게 해야 리방해야 되나?
리본 해? 리본.
리방해야지.
아, 이거 사람 존나 좋아하는데.
아, 바로 끝나가다.
아, 뭐 클리어고, 아.
아, 내지다.
아,
족됐다. 롱이. 아, 사수리.
오케이.
움직이나, 씨발.
아, 롱이 누구?
와, 씨발가, 씨발.
아.
아, 캐릭터 너무 안 좋은데?
죽여, 죽여, 죽여.
쳐, 쳐, 그냥 쳐, 그냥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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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쳐. 아이씨.
아, 씨.
내지 때려, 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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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 때려. 이거 어디 가노?
아, 왜 때려?
먹어야 돼, 그냥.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세라스 그거 없다. 물약 없다.
죽여!
야, 롱리 때려야지, 얘네라.
세라스 없다.
아니, 너 어디가?
세라스 때려, 세라스.
꺼져! 꺼져!
죽여.
아, 팀들 씨발 호흡 존나 안 맞는다, 이 개새끼.
죽여, 내지 죽여, 내지 죽여, 내지 죽여. 그렇지.
아, 팀들 씨발.
맛이 없어.
털 들었구나.
어디 가노, 얼리야?
아이, 씨발.
오케이.
아니, 어디 가노?
딱 이걸 봤다. 딱 이걸 노렸나.
아, 임스. 이 새끼야.
아, 후지야, 씨.
어?
죽여, 죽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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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아, 씨발, 세 마리 가면 튀어된다.
음, 우방이 할기 전에 가만히 계세요. 좋다 했습니다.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조싹이구나.
아, 그만 좀 따라라, 메타코이.
아, 씨발, 킬도 내가 못 먹네. 킬을 내가 먹어야 돼.
알아, 알아!
아, 얘네 쥐새끼야.
아니, 킬을 짐승들이 다 먹고 있노. 아.
음. 짐승들이라도 먹, 먹을 수 있는 게 다행이지.
와, 죽었는데, 승전, 씨벌?
그리고 못 걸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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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사스케 뭐해?
아, 내지, 내지야, 내지야, 내지.
뭐야, 이거 스타포 안 하, 이거 아니, 안 하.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아, 아,
아,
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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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다.
도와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알아, 연락하고.
아, 또 맞아, 씨발.
도망쳐.
기본 몇 개 들어오노? 나이스.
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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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
도망쳐!
내지, 내지 죽여.
와.
들어, 들어, 들어.
아우?
아, 스턴 존나 많이 날라.
아, 존나 많아.
아, 진짜, 씨발, 내가 먹어주고. 아!
이거 롱리 조져, 롱리 조져, 롱리 조져. 씨발놈.
예!
더러워하게.
셈에서 끝나겠노. 클레,
아, 내지, 씨발.
아, 데이다라 이게 안 맞나?
야, 데이다라 쳐줘, 데이다라, 데이다라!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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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데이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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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다라.
호빵이 훌털라.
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리야.
네, 씨발.
아, 나만 노리나, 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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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아, 메타코이 씨발, 나만 노리나.
세라스 조져, 세라스 조져, 세라스 조져.
옷방이 핥아줄까, 씨발.
많이 핥아.
아, 살 좀 해라.
자, 노롱 들, 들 준비하고.
조심해라, 롱리. 롱리 연하 있다, 롱리 연하 있다.
아, 배 준비하고 있어.
롱리 연하 있다.
아, 뭐야, 씨발.
어, 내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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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그렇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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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아, 애들 뭐해, 씨발.
아,
티키타카.
아, 니 실력이니까 욕하지 마라, 팀.
아, 애들아 뭐하라, 개새끼야.
아, 애들 플레이 뭐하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냥 니 실력이니까 니 상관에 다 들어, 알겠어. 너는 한번 가자.
온다, 온다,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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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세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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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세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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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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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좆됐다, 좆됐다, 좆.
내가 걸었어, 내가 걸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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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들어, 들어.
아,
아, 씨발.
세라스 새끼 돌아왔다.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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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오케이, 오케이. 구 레벨짜리 먹어주고.
아니, 막아라.
아, 죽여, 죽여, 죽여. 개시, 개시.
<clears throat> 길막 해주고.
때려, 때려, 때려.
이거, 이거 막아, 막아, 막아!
이십 킬, 사십 킬 남았다. 아직까지 앞,
와, 뭐 세비스 몇 킬 나오나 이거.
앞서 나가고 있어.
도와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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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도와줘!
어.
아, 세라스 아다리야!
죽여, 죽여, 그렇지.
<laughs> 돌아가가!
빠른 골렘 가야 될 것 같아.
롱리 나온다. 아니, 내지 나온다, 내지. 롱리 대기, 롱리 대기. 아, 인짜리 간다, 쥐새끼들.
시작한다. 아이고, 지새끼 말 존나 시작한다, 씨발. 딱 그게 너 위치다, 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어, 세라스!
존나 먹는다.
좋다, 다, 빠빠빠빠빠빠.
존나 먹는다. 들어. 파이가링. 제발 더. 때려.
달려!
아, 이거 때려, 이거 왜?
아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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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없어, 없어, 없어. 사스케 어디 갔노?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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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달려, 막 달려, 롱기 따고!
사스케 뭐하노?
오케이.
양념, 뭐하는 사스케 양념.
오케이.
내가 배가 걸었어, 배가 걸었어.
아, 존나 불리하다. 아,
아, 뭐, 씨.
롱기 잡았어, 롱기 잡았어.
아니, 뭐, 헤루를 씨발, 바로 꼽네, 어떤 개새끼가.
어, 난데?
아, 스타임스, 씨발.
어, 다시 못 거. 아니, 양념을 질러, 양념을 해달라, 양념에, 양념을 질러, 양념에.
다시 하지 말라는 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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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보, 이 새끼야.
아, 씨발, 야매떼기 하네.
어.
아!
큰일 났다.
이거 못 먹는다. 아, 뭐, 목사야, 씨.
아, 오케이. 달구나, 이 새끼야.
깜빡이 바꿔.
아, 존나 불리하다, 이거, 인짜리.
음, 안기를 올려도 되지?
한개 빨리, 빨리 흘리면 돼.
뭐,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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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유, 씨발.
내 눈, 너는 있잖아! 왜 먹어!
아, 진짜 씨발, 보스도 못 먹었다.
역다리.
오케이, 그래.
아, 네, 아, 내 킬 먹었다. 좆됐다. 아, 데이다라 십이가! 하이.
음, 벌써 십이더라.
아, 엔엘 쥐새끼야.
그래서 바로 먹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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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 보스 뺏겼노. 아.
어, 킬 먹었다, 그래도. 게임 저같이 하는구나, 이 개새끼들.
누가?
삼백까지 살았네. 아이고, 씨발, 이뭉이 새끼야.
난 이게 뭐.
아유, 씨발.
나이스.
아, 내지가 너무 좋다, 이거.
한개를 올려도 되지?
나이스.
아, 상대들이 그냥 인자, 그냥 인자 캐릭터라서 너무 좋다.
저 답 없다. 아.
세라스 십팔 레벨, 엔에이 이십 레벨, 엔에이 공, 엔엘 공, 엔엘 공, 엔엘 공감.
봤어, 봤어. 소시로랑 같이 먹으려는데?
어디 가노?
아, 씨발.
막았음.
아, 까비.
얼리라서 나 혼자.
아, 너무 불리한데?
음, 내 닦고 이천 원. 사천 원 맞다.
음, 못 먹은 것 같은데?
삼천 원.
야, 나 레벨업, 야, 얘들아, 레벨업 시켜줄게.
와, 좆됐거라, 그치?
이거 레벨 안 되는 오셈. 올려오세요. 나 이만 원 먹었다, 이거.
아, 세라스 왜 이렇게 밀지, 씨발.
아이, 씨발, 이걸 나한테 걸고 있네.
클러는 몇이고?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티모 레벨? 이제?
오케이.
클레어 뭐 클 수가 없음.
선몽이 어떡.
에너지 씹새끼야, 그만 좀 달라붙어라, 그만 좀!
하고. 아우, 씨발, 족같이 게임.
아, 너무 불리하다, 키리. 아.
아, 이걸 품는 다 빼나. 와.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포션 먹어, 나가라, 포션 먹어, 뭐하나, 전부 어디 가라, 아, 포션인가.
다 먹었다리, 다 먹었다리. 존내 달달이, 존내 달달이.
오케이.
바로 집사 가볼까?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일로 오고.
가볼까, 가볼까, 집사 가볼까, 족밥들, 개족밥들. 아, 족밥들을 패볼까, 족밥, 족밥들 패보러 달려가 볼까.
만 뭐. 아이씨.
아, 집사 망가요. 어차피 혼자 들어온다, 뭐, 바뀌는 거 없으니까.
음, 바뀌는 게 없나 보자. 음. 어더이! 어딜 야리노, 이 쥐새끼들아!
아,
아, 씨발, 레벨링에서 밀리네.
삼
아, 좋다, 좋다, 이거, 씨발, 사클 남았다.
오케이.
아, 그렇게 너무 밀린다, 씨발.
아홉 아홉 개.
밀리는 게 아니라 뭘까요, 이게? 실력 차이요!